양은씨 나 보고 싶다고?
응.
어쩌나 또 가버리는데. 누나, 몽골 가는 마음가짐이 어떻게 돼? 가는 마음가짐.
뭘 마음 망가져. 마음, 마음가짐? 에이씨, 있어.
몽골 재밌을 것 같아?
왜? 재미 없을 것 같아?
이럴 줄 알았으면 뭐라고?
<laughs> 능씨랑 같이 오면 다이어트를 좀 시키고 싶다 하고.
그러니까 말도 탈 거예요. 작가님 말 탈 수 있을까 근데?
말? 그 말 뛰잖아요.
네, 말 탈 거야? 탈 거야?
어, 할 거야, 임마. 야, 너는 뛰잖아.
그래, 타야지. 원래 닭이 말 잘 타.
아이씨, 자랑이다, 임마, 씨.
별로?
어, 우리 비행?
제주항공과 여행 Welcome to Ulaanbaatar. For your safety, please remain.
감동. <gasps> 어머 어머 웬일이야. 어, 어,
뭔데?
어, 어, 찍자 작가님.
아,
네.
제일 잘 보셔야 되잖아요.
너도 저, 알았어.
네, 반전도가 백육십만 년.
재료를 다 사는 건가?
여기가 마트야, 임마.
그래, 그러니까 여기서 사야 된다고 이 사람아.
그래, 임마.
아유, 뭐 엄청 많네.
맞아. 많지, 임마.
뭘 와본 듯이 말한다?
그치?
너무 양이 적은 거 아닌가요? 한국에도 안 파는 건데.
요볶이. <laughs>
여기도 있네.
얘, 얘 맛있을 것 같은데?
어, 요거트에 찍어 먹어도 돼.
라 김치찌개라 하네요.
이거 오빠가 먹을 거래. 나는 아니야.
진짜.
진짜 진짜 좋아해.
아, 잠깐만.
어디서 많이 본 초콜릿.
아, 이거 엄청 달잖아.
아유, 진짜.
좋아요?
그냥 오랜만에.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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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스위스 맞다, 스위스.
자, 여러분들. 자, 이제 몽골 사람들이 징기스칸 때도 그렇고 샤머니즘. 이 보면은 여기다가 그 돌로 만들어진 거 있죠. 자, 이게 불교의 스님분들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기운이 좋은 곳에 이 어워라는 이 돌로 만든 거를 만들어냅니다.
안 해봐?
아이씨.
한번 해볼게.
아, 무서워. 아이씨.
어, 누나 보자.
너무 어울려.
스트인대로. 어, 누나 일로 일로 일로. 거기 위험해. 화살 날라와 여기. 어, 여기서 봐 여기.
왜 사진 찍잖아.
힘들어.
어.
그래도 존나마 막 웃어.
어.
미라지 포차? 계란말이랑 뭐 김치전 뭐 다 있어 그냥.
어, 사진 한번 찍어요. 아, 근데 예쁘다.
제 동생이에요.
하나, 둘, 셋.
오빠예요. 제 동생이지.
어, 알았어.
몽골에 왔어요.
몽골에 왔어요. 전통 의상 입으려고 왔어요. 왜?
그러려고 온 거야? 경기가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이야, 게르에 화장실도 있고. 우와. 몽골밥이 맛있어? 집밥이 맛있어?
아.
아유, 뭘 물어는 야채 한 쌈이네?
에?
건강해지겠다.
그럼. 잘하고 있어. 네?
야채 먹었는데 술 마신 거 같아.
아? 뭐?
아니야? 저는 지금 이제 승마까지 삼십 분 남았는데 이제 일어나셨군요.
응?
얼른 준비합시다. 팬더네?
오글거려. 오글거려. 바빠요.
밤새 성질이 성질이 밤새 쌓여가지고 아침에 터져. 맨날 그래 맨날.
어, 저도 저도 잘.
속은
안 돼, 근데 그럴 줄 알았어.
엄마, 엄마. 누나는 잡니다. 제가 다 해야 돼요. 이런 건 찍어서 인스타에 올리는 거랍니다. 예, 요즘 엠지. 한번 근처를 좀 걸어볼 예정입니다. 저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이거 봐. 다 말똥이야. 아, 여기도 예쁜데? 여기도 엄청 예쁜데? 진짜 탁 트인다. 지금은 내려야 돼. 드디어 나오는구나.
엽줘라 좀.
와, 이게 실제로 봐야 이게 체감이 되는데 저게.
아, 여기 있어요, 여기 뒤에.
음.
아이고 알아요. 타야 되는데.
먼저 갑시다. 쇼핑 하나도 안 했어?
몰라. 해야 되는데. 엄마가 그 토끼를 사지 말라.
아, 막 사지 말라고? <laughs> 근데 그건 그럴 수 있어. 왜냐면 우리가 내일 시내 가거든? 시내에 더 싸게 사- 많이 살 수 있어. 그때 사자.
가작 사람들이 팔십 퍼센트. 거기.
여기 있을 거야?
카페가 있으니까
그러면 누나 카페로 잠깐 가자. 카페.
카페야?
어.
그럼 가.
나는 카페 가서 쉬고, 나는 하이킹하고. 나 갔다 올게. 아, 자연 그 자체? 와. 아, 이게 저기까지? 네. 뭐하는지 모르겠고. 누나는 지금쯤 시원한 커피 한 잔 마시고 있겠지?
여기 어떻게 왔어요?
네?
여기? 단체로? 예. 아, 네.
에라이, 같이 걸었어야 되는데.
억울해? 억울하면 내가 다리를 하나 부러뜨려 줄까?
에휴, 진짜. 엄청 출렁거리는데?
아, 엄마가 삐삐대고 있어, 허벅지가.
와.
젊은이는 모르지?
<laughs>
아직. 어, 너무 좋다. 와, 저 구름 봐. 어, 저희 엄마 되게 좋아하셔서. 즐거운 여행 되세요.
네.
예를 들면은 눈 온다, 비 온다. 네. 아, 그리고 이게 몽골 전.
한번 입어볼까? 오, 이게 좋은데. 오.
어, 나 너무 무서워.
잘 사는 집 부인 같다.
에? 야씨.
잘 어울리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 현지 사람
그렇지. 아유.
하나, 둘, 셋. 구름도 진짜 대박이다.
이렇게. 응. 오케이.
나도 봐봐.
어? 진짜 웃긴다. 어, 하늘 색깔.
자, 둘이, 자, 둘이. 우리.
지금 이렇게 섞여가지고 세대 됐으니까.
왜 나한테 모자 갖다 준다고? 백만이야. 야.
재밌냐? 누나가 말, 말도 탔었어야 되는데. 저기 봐봐. 아.
너무 예쁘다. 편하네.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작가님 물 한 모금 마실래요?
머리 조심하세요. 머리.
아. 와. 머리 조심.
야, 너 진짜 날씬하다, 임마.
야.
어, 잘 올라간다, 임마.
와, 나 이거 올라갈 때.
자, 절 보시고 불러보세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하나. 됐어요.
아, 나온다. 구름 봐봐.
그러게.
아.
아, 이 느낌 좋아. 아,
아이씨.
왜?
누나.
왜? 아, 바람 소리 들린다. 김, 김광석 씨? 김광석 들리고, 김영식 씨가 들린다. 아, 저한테 김영식, 김영식 씨가 저한테 거짓말로 들리는데, 은혜 씨 작가님 아프지 말고 슬프지 말고 건강하게 살도록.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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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진짜?
네, 들려요.
잠깐만.
바람 소리에.
아, 좋다. 빨리 찍어, 지금, 빨리.
아, 돌에 앉으니까 딱, 딱한다, 씨.
어, 어, 빨리 찍자.
더워.
이거 저기 뭐지? 나 나한테 지금 저거 있는 거잖아.
자, 준비하시고 자세 자세를 앞으로 해주고
이쪽 발을 이렇게 하고 넘어질 것처럼 넘어질 것처럼. 이쪽 발, 이쪽 발.
반대로 반대발 옳지. 자,
오케이.
못 찍었다. 못 찍었어.
자, 원장님.
오케이, 다음 선수.
원장님.
다음.